아직 우리나라에는 없는 그 정통 로마식 그 조각 피자인데요. 일반적으로 이태리 피자 하면은 그 동그란 얇은 도우의 그 화덕 피자를 생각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이태리에 특히 로마에 가시면은 이러한 조각 피자점이 훨씬 더 많거든요. 예, 그 관광객들이 길거리 다니시면서 이렇게 손쉽게 드실 수 있게 커다란 철판에다가 통으로 구워서 이제 가위로 잘라서 판매하는 그런 조각 피자입니다. 예전 이태리 유학 시절에 이런 조각 피자들을 보고 국내에도 이러한 조각 피자들을 한번 좀 소개를 좀 해봤으면 싶은 그런 욕심이 있었습니다. 세 가지를 다 두께를 다르게 가야 되거든요. 피자 종류에 따라 도우 두께가 다르니까. 이런 감자 베이컨이나 지금 ranch 피자 구우려고 하는데요. 감자 베이컨 ranch 피자는 도우가 두꺼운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도우를 좀 얇게 지금 정리하는 작업하는 거예요. 지금 도우를 펴가지고 숙성을 시키고 있는 상태거든요. 한 5분 정도 숙성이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토핑이 들어갈 거예요. 이 감자 베이컨 피자 만드는데요. 로즈마리예요. 로즈마리로 이제 향내고 양송이 피자예요. 토마토 소스에 이제 모짜렐라 치즈 그리고 양파가 조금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양송이. 양송이를 오븐에서 살짝 말려가지고 토핑을 하거든요. 위에 올라가는 토핑도 일반 뭐 combination이나 이런 거랑 다르게 좀 재료 고유의 맛을 좀 살리는 쪽으로 그렇게 하고 있어요. Ranch 드레싱이에요. 사워크림이랑 우유, 마늘, 레몬 주스 뭐 이런 거 이렇게 섞인 드레싱인데요. 약간 달콤하고 고소한 맛이 나요. 국내 일반 미국식 피자의 그런 이런저런 재료들이 이렇게 섞인 그런 combination 피자가 아니고요. 그 재료가 갖고 있는 맛을 좀 살리는 쪽으로 되게 심플하게 토핑이 올라가면서도 재료의 고유의 맛과 이제 적절한 향신료를 배합해서 그 맛을 살리는 쪽으로 좀 주력하고 있어요. 도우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랑 소금, 물 같은 걸로 만든 그 포카치아 빵 같은 도우 위에 토핑이 들어가고요.
종류에 따라 다른데요. 지금 거는 한 11분 정도. 제가 이태리어를 전공을 해서요.
예.
예전에 한 10여 년 전에 이태리에서 이제 유학 시절 때 이 아이템을 보고 괜찮겠다 싶었는데, 이제 회사를 다니다가 이제 회사 그만두고 다시 요거를 배우기 위해서 이태리에서 피자를 배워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버섯 피자, 랜치 피자, 그리고 로즈마리로 향을 낸 감자 베이컨 피자 세 가지 만들어 봤습니다. 토마토는 가능한 최대한 익히지 않고 좀 신선하게 드시라고. 12가지 정도 메뉴가 있는데요.
제일 많이 드시는 게 약간 매콤한 살라미 피자하고, 그리고 약간 고소하면서 달콤한 스타일 ranch 피자, 그리고 기본 마르게리타 치즈 피자 있고요. 그리고 참치나 방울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매콤하면서 깔끔한 스타일이고요. 버섯 피자랑 여기 감자 베이컨 같은 경우에는 담백한 스타일이에요.
주문하신 피자 나왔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이게 ranch 피자고 이게 방울토마토 피자예요. 다른 데 피자보다 맛있어서 계속 다시 와야겠다 생각하고 왔는데.
아, 그러세요?
마가리타 피자가 제일 맛있었고 그다음에 fungi 피자도 맛있었어요.
예.
자연적인 그 재료, 내추럴한 재료 쓴 게 제일 마음에 들고요. 일단 도우 맛이 좀 틀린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재료의 신선도 같은 것도 좋고요.
예.
네, 맛있어요.
100원짜리는 별로 필요 없잖아 이제.
<laughs>
이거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